어느 조용한 시골 마을에 한 낡은 집이 있었다. 이 집은 수십 년 동안 아무도 거주한 적이 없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귀신의 집으로 불리는 곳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집에 얽힌 여러 가지 괴상한 이야기들을 가지고 있었다. 그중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그림자의 여인에 대한 것이었다. 이야기는 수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이 집에는 한 젊은 부부가 살고 있었는데 남편은 자상하고 부인은 아름답기로 유명했다. 그러나 어느 날 부인이 알 수 없는 병에 걸려 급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남편은 큰 슬픔에 빠졌고 얼마 후 그도 홀연히 이사를 가버렸다. 그렇게 집은 비어버렸고 사람들은 잊어갔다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마을 아이들은 종종 이 집 앞을 지나다니며 장난을 치곤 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밤 한 아이가 집안에서 무언가를 목격했다고 했다. 집안 창문 너머로 한 여인의 그림자가 서성이고 있었던 것이다. 아이는 무서워 소리치며 도망쳤고 그 이야기는 빠르게 퍼져나갔다. 그 후로는 집에서 이상한 소리와 그림자가 보였다는 목격담이 이어졌고 사람들은 그림자의 여인이 돌아왔다고 믿었다. 몇 년 후 도시에 살던 한 젊은 작가가 이 이야기를 듣고 집을 방문했다. 그는 공포 소설을 집필하기 위해 영감을 찾고 있었고 이곳에 전설을 직접 체험하고자 이 집에 며칠 동안 머물기로 결심했다. 작가는 첫날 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라 생각하며 자신이 가지고 온 책을 읽다 잠이 들었다. 그러나 밤이 깊어지자 희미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처음엔 마치 바람 소리인 줄 알았지만 점점 그 소리가 명확해졌다. 그것은 흐느끼는 여인의 소리였다. 작가는 깜짝 놀라 몸을 일으켜 소리가 나는 쪽으로 걸어갔다. 소리는 점점 더 커졌고 그는 아무도 없는 복도의 끝에서 한 여인의 그림자를 보았다. 그림자는 그를 바라보는 듯했고 그 순간 작가는 숨이 막히는 두려움을 느꼈다. 그는 황급히 방으로 돌아와 문을 잠그고 밤이 새도록 뜬 눈으로 지내야 했다. 다음날 그는 서둘러 그 집을 떠났고 그제야 마을 사람들이 왜 그곳을 귀신의 집이라 부르는지 알 수 있었다. 작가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공포 소설을 완성했고 책은 많은 사람들에게 읽혀졌다. 그러나 작가는 어디에서도 그 집에서 느꼈던 두려움을 완전히 잊을 수는 없었다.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그 집을 멀리했고 그림자의 여인 이야기는 시간이 지나면서도 변하지 않고 계속 전해 내려왔다. 어떤 사람들은 여전히 그 집의 여인의 원혼이 남아있다고 믿으며 그녀의 슬픈 이야기가 마을의 전설로 자리 잡게 되었다. 그러한 이야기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세세하게 덧붙여져 결국 오늘날까지 마을의 가장 유명한 공포 이야기가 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나는 친구들과 함께 여름방학을 맞아 작은 시골 마을로 여행을 가게 되었다. 유명한 관광지는 아니었지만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고즈넉한 분위기가 우리의 발길을 이끌었다. 숙소로 잡은 곳은 시골 저택을 개조한 게스트하우스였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방에 누워있는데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처음엔 바람 소리인 줄 알았다. 그러나 그 소리는 바람과 함께 자연스럽게 사라지지 않고 규칙적으로 반복되며 점점 더 명확하게 들려오기 시작했다. 마치 누군가가 작은 모디를 손톱으로 긁는 소리처럼 날카롭고 불쾌한 소리였다. 나는 친구들과 눈을 마주쳤다.
들었어. 한 친구가 속삭였다. 모두가 고개를 끄덕이며 무언가 이상하다는 것을 직감했다. 우리는 용기를 내어 소리가 나는 곳을 찾아보기로 했다. 소리의 근원지는 2층의 작은 다락방에서 나는 듯했다. 다락방 문을 열고 들어서자 음산한 냉기가 우리를 감쌌다. 방 안은 먼지가 가득했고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았는지 쓸쓸한 느낌이 물씬 풍겼다. 그리고 그곳 한가운데 오래된 거울 하나가 놓여 있었다. 그 순간 소리가 갑자기 멈췄다. 우리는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긴장감을 감추지 못했다. 무언가 이상했다. 거울 속 우리 모습을 보고 있는데 등골이 오싹해졌다. 거울 속 우리의 눈빛이 이상하게 느껴졌다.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반짝였다. 혼란스러워하는 와중 거울 표면이 물결치듯 울렁거리기 시작하더니 갑자기 한 소녀의 모습이 나타났다. 소녀는 하얀 옷을 입고 있었고 얼굴은 어두운 그림자로 덮여 잘 보이지 않았다. 그녀는 천천히 입을 열어 속삭였다. 여긴 위험해. 도망쳐. 그러고 나서 거울 속 모습이 일그러지며 사라졌다. 우리는 겁에 질려 비명을 지르며 다락방을 빠져나왔다. 다락방에서 돌아온 후 우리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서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소녀의 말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다. 갑작스러운 불길한 예감에 발이 묶인 듯 우리는 그곳에 더 머물러서는 안 되겠다고 결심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서둘러 짐을 싸서 숙소를 떠났다. 집으로 돌아온 후 그 마을과 게스트하우스를 조사해보았지만 특별한 이야기는 없었다. 하지만 지역전설로 전해지는 이야기가 하나 있었다. 몇십 년 전 그 마을에 살던 한 소녀가 실종된 적이 있으며 그녀는 마지막으로 저택 근처에서 목격되었다고 한다. 그 후로 나는 거울을 볼 때마다 그날의 일이 떠오르곤 한다. 가끔은 거울 속에 비치는 내 모습이 내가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 소름 끼친다. 그리고 이런 생각이 든다. 정말 그날 우리가 본 것이 환영이었을까? 아니면 도움의 손길을 보내려던 어떤 존재의 경고였을까? 우리는 끝내 그 답을 찾지 못한 채로 그날의 기억을 가슴에 묻어두기로 했다. 그날 이후 나는 마을에 다시 가본 적이 없다. 다만 가끔 내가 그때 그 소녀를 제대로 구해주지 못했다는 생각에 가슴 한켠이 무거워지곤 한다. 이야기는 그것으로 끝이 나지만 자신도 모르게 아직도 어디선가 나를 부르고 있는 소녀의 속삭임을 기억한다. 이상으로 공포 이야기를 마칩니다. 부디 여러분의 밤이 두렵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많은 사람들이 공유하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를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시골 마을에서 오랫동안 전에 내려온 무서운 전설에 대한 것입니다. 옛날 옛적 강원도 깊은 산골 마을에 울림산이라는 산이 있었다. 이 산은 그 이름처럼 신비한 소리들로 가득 찬 곳이었다. 가끔씩 이른 아침에 산 정상에서 울리는 종소리와 함께 마을 사람들은 원인을 알 수 없는 소름 끼치는 공포감에 휩싸이곤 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소리를 산의 울림이라고 불렀다. 산의 울림은 일정한 규칙 없이 아무런 전조 없이 나타났는데 이상하게도 이 소리가 들린 날에는 마을에 반드시 불행한 일이 일어났다. 누군가는 실종되기도 하고 또 누군가는 갑작스러운 사고를 당하기도 했다. 이런 일이 계속되자 주민들은 울림산을 저주받은 땅이라고 믿기 시작했으며 산에 가까이 가지 않으려 했다. 그러나 전설에 따르면 산의 울림에 숨겨진 비밀을 풀면 마을이 영원한 평화를 얻게 된다고 했다. 이 비밀을 풀고자 하는 많은 이들이 있었지만 산에 올라간 사람들은 돌아오지 않았다. 그런데 어느 날 서울에서 온 젊은 탐험가가 마을을 찾아왔다.
그는 전설에 푹 빠져 있었고 운림산의 신비를 밝히고자 했다. 마을 사람들은 그에게 가지 말라고 경고했지만 그는 듣지 않았다. 탐험가는 곧바로 산에 오르기 시작했다. 산길은 예상보다 험했다. 길을 잃지 않기 위해 가져온 지도와 나침반도 큰 도움이 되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의 귀에는 계속해서 희미하지만 뚜렷하게 들려오는 종소리가 있었다. 그는 그 소리를 따라 산을 올라갔다. 얼마나 올랐을까? 산 꼭대기에 도착했을 때 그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다. 그곳에는 오래된 폐허가 있었다. 마치 오래전에 버려진 사찰처럼 보이는 곳으로 그 안에는 거대한 청동 종이 놓여 있었다. 그 종은 바람에 따라 스스로 울리고 있었다. 종소리에 홀린 듯 가까이 다가간 탐험가는 그곳에서 낡은 책 하나를 발견했다. 책에는 이 산에서 울리는 종의 비밀이 기록되어 있었고 그것은 수백 년 전 양반가의 영혼을 달래기 위해 만들어진 종이라고 했다. 원래 이 종은 마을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 사용되었으나 잘못된 의식으로 인해 저주받은 종이 되었다고 한다. 그러나 그 책에는 이 종을 잠재우는 방법도 기록되어 있었다. 그의 임무는 이 종을 다시 잠재우고 마을에 평화를 가져오는 것이었다. 탐험가는 책의 지침에 따라 의식을 시작했다. 의식은 복잡하고 오래 걸렸으며 그동안 산은 갑자기 짙은 안개로 뒤덮였다. 안개 속에서 그는 수많은 영혼들이 자신을 지켜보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다. 그러나 그는 두려움을 떨치고 끝까지 의식을 이어갔다. 마지막 구절을 읊조리는 순간 종소리가 멈추고 안개가 걷혔다. 모든 것이 끝난 후 그는 무사히 마을로 돌아왔다. 그리고 그 이후로 운림산에서는 더 이상 종소리가 들리지 않게 되었고 마을에는 평화가 찾아왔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영웅으로 칭송했고 그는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책을 썼다. 그 책은 많은 사람들에게 공포와 희망을 동시에 전달했고 운림산의 전설은 그렇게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았다. 이 이야기는 오랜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되며 운림산의 산길에는 가끔씩 그 탐험가를 추모하는 작은 제단이 세워져 있다. 사람들은 종종 그곳을 찾아가 산의 평화와 그 용감한 탐험가의 명복을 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그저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모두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살아있는 이야기로 남아있다. 네 번째 이야기. 대학교를 졸업하고 첫 직장을 갖게 된 민수는 회사 근처의 고시원에 방을 잡기로 했다. 이곳은 가격이 저렴하고 직장과의 거리가 가까워 출퇴근에 유리했다. 고시원은 오래된 건물의 4층에 위치해 있었는데 처음 방문했을 때부터 어딘가 모르게 낯선 느낌이 들었다. 어둡고 좁은 복도, 삐거덕거리는 나무 바닥 소리는 그 느낌을 더욱 부추겼다. 처음 고시원 방에 들어갔을 때는 작지만 단순하게 꾸며진 방에 만족했으나 하루 이틀이 지나면서 민수는 불편한 느낌을 받기 시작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이상한 소음, 이는 주로 새벽에 들려왔다. 때때로 누군가 복도에서 걷는 듯한 소리가 났고 벽 너머에서도 무언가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하지만 복도에 나가보면 아무도 없었고 다른 방에서도 아무 일도 없다는 듯 조용했다. 며칠 뒤 민수는 회사에서 야근을 하고 늦게 돌아왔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4층에 도착해 문을 열었는데 유난히 불이 희미하게 깜빡거렸다. 그 황량한 분위기 속에서 기묘한 소름이 돋았지만 피곤했던 민수는 대수롭지 않게 방으로 돌아와서 잠에 들었다. 그러나 새벽 2시쯤 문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이번에는 누군가 그의 방문 앞에서 중얼거리는 소리였다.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한 민수는 조심스럽게 문구멍을 확인했다. 아무도 없다는 것을 알곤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다시 잠자리에 들었다. 그러나 그날 밤 이후로 상황은 점점 더 이상해졌다. 벽의 한쪽 구석에서는 언제부턴가 시큼한 냄새가 나기 시작했고 벽지 곳곳에 물기가 맺혀 있었다. 아침이면 말라 있었지만 밤이 되면 다시 나타나곤 했다. 어느 날은 방에 들어갔을 때 누군가가 자신의 침대에 누워있는 듯한 착각이 들어 깜짝 놀라기도 했다. 그러나 매번 다시 확인하면 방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이러한 기묘한 현상들이 반복되자 민수는 고시원의 다른 입주자들에게 이를 이야기해 보았다. 그러자 모두들 이상한 표정으로 여기도 아무 일 없었어? 라고 되물었다. 그러면서 그들도 자신의 방에서 같은 경험을 했다고 했다. 특히 8호 방에서 자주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했다. 민수에게 들려온 이야기에 따르면 그 방에서는 수년 전 비극적인 사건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그 방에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곤 한다는 것이었다. 이야기를 듣고 민수는 자신의 방 번호를 확인했다. 그의 방은 8호 방이었다. 소름이 돋았다. 문제는 그 후로 상황이 더 악화되었다는 것이다. 어느 날 밤에는 꿈에서 문득 깨어났는데 방 한가운데에 검은 그림자가 서 있었다. 그림자는 민수를 잠시 바라보더니 천천히 민수의 쪽으로 다가왔다. 하지만 민수는 몸을 움직일 수 없었다. 숨이 막히고 몸이 굳어버린 듯한 상황에서 침대 옆으로 점점 다가오는 그림자에 극도의 공포를 느꼈다. 다음 날 아침, 민수는 그 고시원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짐을 서둘러 싸고 퇴실 절차를 밟았다. 고시원을 나오는 길 엘리베이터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한동안 낯설게만 느껴졌다. 그리고 회사로 향하던 중 민수는 마지막으로 하늘을 향해 자신만 들을 수 있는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다시는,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거야. 그렇게 민수는 그 고시원을 떠났다. 그러나 그날 밤 민수가 머문 고시원의 한 방에서는 또다시 싸늘한 냉기가 돌기 시작했고 어디선가 낯선 중얼거림이 이어졌다. 그 방이 다시 빌 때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다.